안녕하세요. 풍요로움입니다. 여러분의 그 어떤 모습도 응원합니다. 누구도 예외 없이 겪는 고민과 갈등, 고뇌는 우리 모두가 맞닥뜨릴 수 있는 공통점이니까요. Love yourself. 여러분 스스로를 사랑하기 시작했다면 Map of the Soul, 여러분의 영혼의 지도를 그리기 시작하세요. CNN 뉴스 기사에 BTS가 비틀즈만큼 세계적으로 가장 영향력 있는 밴드라는 기사가 있어서 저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의 평범했던 보이밴드가 얼마나 큰 위업을 달성했는지, 기존의 틀을 깨고 자신들의 기량들을 갈고 닦으면서 때론 좌절하고 때론 멈추고 다른 길을 선택하고 싶었을 그들이 에스엔에스라는 공간을 통해 팬들과 사람과 사람 대 진솔하게 소통하면서 성실하게 인격적으로 자신들의 길을 만들어냈고 십 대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쳤습니다. 세상은 그들에게 찬사를 아끼지 않았습니다. CNN 기사에서는 천구백육십 년대 선풍적인 인기를 끈 비틀즈와 비슷한 모습들을 언급하면서 미국 입장에서 보면 외국인으로서 어떻게 세계에서 가장 인기 밴드가 되었는지 기사화했습니다. 방탄소년단의 인기 비결은 아실만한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저는 그들의 인성이라고 봅니다. 그들의 인성이요. 아무리 재능이 있고 지성미가 철철 넘친다 하더라도 인성이 뒷받침되지 않는다면 모래 위에 성을 쌓는 것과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CNN 기사인데요. 제가 읽고 해석해 볼게요. How a boy band from South Korea became the biggest in the world. 어떻게 한국의 보이밴드가 세계에서 가장 인기 밴드가 되었나요? In February nineteen sixty-four, an English boy band called the Beatles made its U S television debut. 천구백육십사 년 이월에 비틀즈라고 불리는 영국 보이밴드가 미국 텔레비전에 데뷔했습니다. Beatlemania, the intense fan frenzy directed towards the Fab Foursome was sweeping America. 비틀매니아의 멋진 사인조 밴드로 향한 강렬한 팬 열풍은 미국을 사로잡았고 and the group's performance at the Ed Sullivan Theater was punctuated by fervent screaming from the studio audience. 관객들의 격한 비명 때문에 에드 설리번 시어터에서의 비틀즈의 공연이 중단되었습니다.
In May twenty nineteen, over fifty-five years later, another band of foreigners played the same theater. 이천십구 년 오월에 오십오 년이 지난 이후에 또 다른 외국인들로 구성된 밴드가 같은 극장에서 공연을 했습니다. The visual similarities were striking and intentional. 시각적으로 비슷한 것이 인상적이었고 의도적이었습니다. The Korean newcomers sported the same style of slim-fit suits and floppy bowl cuts. 한국에서 신입생들이 비틀즈의 바가지 머리 스타일과 똑같은 스타일의 몸에 딱 맞는 정장을 입었습니다. Emblazoned their name on their drum kit in the same font used by the Liverpudlian hitmakers. 리버풀 출신의 히트 제조기가 사용한 똑같은 글씨체로 그들의 이름을 그들의 드럼 세트에 장식했습니다. And even made their broadcast in black and white. 심지어 그들의 방송을 흑백으로 만들었습니다. But this wasn't the Beatles. 하지만 이 밴드는 비틀즈가 아니었어요. It was a B T S, a seven man. 방탄소년단이었습니다. South Korean mega group which is quite possibly the biggest boy band in the world right now. 지금 세계에서 가장 큰 소년 밴드일 가능성이 큰 일곱 명으로 구성된 한국의 슈퍼그룹. In April, B T S became only the third group in fifty years to have three number one albums on the Billboard two thousand chart in less than twelve months. 사월 비티에스는 빌보드 이백 차트에서 십이 개월 안에 세 개의 넘버원 앨범을 보유한 세 번째 그룹이 되었습니다. 오십 년 만에. Joining the ranks of the Beatles and the Monkees. 비틀즈와 몽키스의 지위에 합류했습니다. The next month, B T S became the first group in Billboard history to spend five weeks at number one on the Billboard Artist one hundred chart. 다음 달 비티에스는 빌보드 역사상 처음으로 빌보드 아티스트 백 차트에서 오 주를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비티에스의 웸블리 공연 전후 영국의 변화를 잠깐 알려드리면요. 원래는 하루 공연이었는데 티켓팅 대기 인원이 워낙 많아서 하루 더 추가 공연을 할 만큼 인기가 대단했다는 건 여러분도 알고 계시죠? 그런데 여기에 덧붙여서 영국 버스에 비티에스 Army Take on London이라고 적힌 방탄소년단 버스가 등장했대요. 영국 여행사 내셔널 익스프레스는 공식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방탄소년단 팬 여러분, 우리가 방탄소년단의 웸블리 공연을 위해 직행 루트 여행을 제공하고 있어요 라고 게시하고 공연이 개최되는 유월 일일과 이일 오십 개 지역을 돌면서 운행했다고 하네요. 그만큼 자랑스러운 우리의 보이밴드 비티에스, 앞으로도 그들의 인성만큼이나 선한 영향력은 계속되길 바래요. 자랑스럽습니다. 그렇다고 너무 부담 갖지는 말고요. 지금처럼만 본인들이 가지고 있는 그 인성만큼만 내보인다면 모든 사람들이 계속해서 사랑해 줄 것으로 생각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긍정적인 댓글 부탁드려요. 가볼게요.